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발생된 것이 성장하고 발달하고 쇠퇴하고 또는 소멸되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변화의 과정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정확하고 풍부한 학문적인 지식들을 살을 붙여 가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가족 생활에 대한 여러 가지 개념들을 좀 더 풍부하고 자세하게 폭넓게 발달시켜 가고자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지는 것이 가족관계 연구입니다. 자, 그러면 가족관계 연구가 이런 걸 목적으로 하기는 하는데 진짜 꼭 필요한 건가요? 자, 우리는 그 질문에 대해서 듀발이라는 학자가 정의 내린 그런 필요성에 대해서 볼 텐데요. 자, 조금 많아요. 저희 차근차근 핵심적인 부분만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는 자기가 성장해온 가족 안에서 알게 된 지식보다도 조금 더 넓은 가족 생활 전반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가족 생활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그 결과를 우리가 알면 훨씬 더 쉬운 이해가 이루어지더라. 자, 두 번째, 가족과 관련된 또는 개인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인식되고 있는 그런 왜곡된 개념, 왜곡된 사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바꿔주기 위해서 우리는 가족학에 대해서 연구가 필요하더라. 자, 그 다음 세 번째, 우리가 요즘 비정상적인 가족 생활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죠? 가족 안에서 이루어지는 폭력, 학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가족 생활의 여러 가지 면들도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 비정상적이라고 하기는 힘들겠지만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측면에서의 새로운 가족 생활과 가족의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가 그런 비정상적인 또는 문제적인 또는 다른 측면에서의 모습에 집중하기 쉬운데요. 아, 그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건강하고 정상적인 그런 가족의 측면도 강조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훨씬 더 기능적인 가족의 모습들을 이끌어내기 위한 그런 필요에 의해서도 가족 연구는 필요하더라. 자, 네 번째입니다. 사람들이 모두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진짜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이 내용이 진실일까요? 여기에 대한 답을 구하고자 우리는 연구를 하기도 합니다. 문화적, 역사적으로 모든 제도나 집단의 중추는 그 가운데에는 그 기둥은 가족이다. 그래서 그 가족이 우리는 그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가족은 사회적인 집단이죠. 그래서 그 사회, 문화의 기둥이 되고 그것들이 보다 더 확장이 되어서 국가를 이루고 세계를 이루게 되는데요. 그 중심에 있는 가족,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인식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족에 대한 가족관계 연구를 하게 됩니다.
자, 인간 발달 과정에서 가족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가, 가족 생활, 가족 관계에서 일어나는 그런 관계, 역동성 이런 것들이 결국 그 개개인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국가 사회적으로 어떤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지도 가족 관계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밝혀낼 수 있습니다. 자, 사회적인 조건의 변화에 따라서 사회 문화적인 조건, 환경 또는 똑같은 사회 안에서도 특정 시기에 문제들이 발생하고 큰 사건들이 있을 수도 있죠. 가령 우리나라에서 과거 겪었던 IMF 같은 사건들이 무난하게 또는 특별할 것 없던 한국 사회에서 큰 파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 변화에 따라서 발생하는